선한 눈을 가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선한 눈으로 바라보시는 주님, 우리의 자녀들이 가난한 자를 선한 눈으로 바라보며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선한 마음으로 나누어 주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천상의 예배, 하늘의 예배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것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영의 눈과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과 눈을 닮게 하시고 그 눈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영적으로 선한 눈을 열어 주시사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바라보게 하시며 영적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허무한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옵소서. 영원한 생명이 되신 주님, 이 땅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 많지만 오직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경건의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그러한 것들이 허망하게 느껴지게 하시고 보고 싶은 마음을 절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신령하고 영원한 것을 알게 하시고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할 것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특히 믿음의 눈을 주셔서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를 확실하게 갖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허무한 것이 아닌 진리를 보고 깨닫는 지혜를 주옵소서. 자녀들이 어두운 세상에 미혹되지 않게 하시고 점령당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뽑으시고 세우시고 기름 부으시는 진리를 가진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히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주님, 우리 자녀들이 언제나 주님을 향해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게 하옵소서. 주님과의 진정한 교제를 간구하며 기도하는 자녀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러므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게 하시며 언제나 주님 앞에 정직한 기도를 올리게 하옵소서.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의의 길에 서는 자 되게 하시며 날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함으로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임을 깨닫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부모를 존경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함으로 받는 하늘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부모를 구박하여 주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지 않게 하시며 사랑과 존경으로 부모를 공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부모가 필요한 것을 배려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며 부모가 원하는 건강한 삶, 믿음의 삶을 사는 자녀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사랑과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어 하나님 아버지와의 친밀한 관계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약속 있는 첫 계명인 부모를 공경함으로 이 땅에서 부요와 장수를 누릴 수 있도록 하옵소서. 훗날 부모가 없더라도 믿음의 길을 가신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으신 것 같이 자녀들이 사는 날 동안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오직 한마음으로 주님을 믿어 자녀들이 살아나 순교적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후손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처럼 우리들도 일찍부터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불러주시고 그 언약으로 들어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광대한 땅과 후손의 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축복한 자들이 다 복을 받게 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천대까지 자손만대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사 영원히 주님 앞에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복된 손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에게 복된 손을 허락해 주시어 그 손으로 이웃을 섬기며 주님을 위해 일하는 손이 되게 하옵소서. 가난한 사람들을 보살피며 아픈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손 대접하는 가운데 천사들을 대접하며 주님을 대접하는 손길이 되게 하옵소서. 그 손을 만나는 사람마다 따뜻한 사랑을 만나게 하시며 그 손으로 폭력을 쓰지 않게 하시며 경건하고 진실한 손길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구원과 치유의 손이 되게 하시고 모세와 같은 능력의 기도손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갈급해하고 주님 얼굴을 구하고 찾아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능력손, 복된 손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